잡았어. 그럼 수비가 한번 가봐. 조금씩 가봐. 그 다음에
일단 기술적이나 체력적으로 엄청 수준이 높고요. B팀에 비해서. 일단은 지금은 거의 대부분 비주전팀에서 운동하고 있는데 이제 주전팀에서 같이 운동을 하는 게 1차적인 목표입니다.
여기. 왜? 아니야, 해. 뭐 있었대, 뭐 있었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나 찍지 말라고. 나 찍지 말라니까. <laughs> 자, 알려줄게. 지금 5대5지, 5대5. 흰색 5명, 형광색 5명. 여기서 15개 먼저 돌려. 자, 터치는 자유.
아, 잠깐, 나.
주황색, 주황색. 좁아, 좁아. 다시.
계속 반대.
나 찍지 말라고. 자, 알려줄게. 지금 5대5지, 5대5. 흰색 5명, 형광색 5명. 여기서 15개 먼저 돌려. 자, 터치는 자유.
아, 잠깐, 나.
주황색, 주황색. 좁아, 좁아. 다시.
계속 반대.
해.
맞자, 맞자.
공을 잡았어. 그럼 수비가 한번 가봐. 조금씩 가봐. 그 다음에 유석이 줘봐. 그 다음에 이 공을 나 살짝 줘봐, 살짝. 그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수비가? 다 올 거지? 그러면 얘 어떻게 했어, 너가? 다 일로 오고 있는데 그냥 일로 준다니까? 얘 죽으라고.
누구라고? 지금 딱 보면 세 명이 좁아 아니면 넓어 수비가? 좁은데 왜 빌드업하다가 거기 들어가냐니까? 그잖아. 여기서 오면 줘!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땡겨! 땡겼어. 그럼 줘봐. 땡겨서 이제 오면 밀어넣어야지. 얘네가 자리를 다 잡았는데 왜 거기다 쑤셔 넣냐는 거지, 내 말은. 뭔 말인지 알아? 미드필더가 그걸 하려면 뭐 생각이 빨라야 된다니까? 너무 느려. 네. 꼴찌는 벌칙한다. 바짝 뛰어야 돼, 수비 바짝! 지금. 계속. 터치 자유잖아. 천천히. 줘야 돼. 천천히, 천천히. 수비 지쳤다. 아유, 줬어야지. 아유. 뭐야, 30개 아니야? 아니죠, 네. 연속 두 번 먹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STV B팀에 뛰고 있는 23살 김태윤이라고 합니다.
저는 23살 오유석입니다.
저는 이제 STVFC B팀에서 운동하고 있는 23살 박용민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구단을 어떻게 처음 알고 접하게 됐는지.
저 16년도에 페이스북으로 알게 돼서 그때 테스트 지원했다가 떨어지고 이제 작년에 B팀 모집한다 해가지고 그때 테스트 보고 들어와서 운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운동 그냥 계속 축구하고 싶어가지고 할 때 찾다가 B팀에서 뛰다가 이제 한 저번 주부터 A팀에 올라오게 됐습니다.
처음에 이제 문홍 감독님이 2014년쯤에 이제 훈련하는 영상을 보면서 나도 축구를 좀 잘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계속 하고 있었는데 이제 시간이 안 맞다 보니 이제 A팀 그 지원은 못하고 이제 B팀으로 먼저 지원을 해서 공익 근무를 끝나고 이제 다시 A팀으로 한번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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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리고.
그러면은 뭐 저희 구단에 오기 전에 운동을 배워본 적이 있다든지 엘리트로 운동을 한 적이 있다나.
엘리트 운동 한 적 없고요. 20살 때부터 그냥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하다가 이제 하이나이트에 있다가 이제 뭐 STV로 오게 되었습니다. 일단 기술적이나 체력적으로 엄청 수준이 높고요, B팀에 비해서.
네.
그리고 거친데 그거에 대해서 다 용인을 해주기 때문에 실력이 정말 많이 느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B팀도 실력이 떨어진다는 건 아닌데 좀 더 이제 화목한 재밌는 분위기라면 A팀은 좀 더 좀 진지한 분위기에서 좀 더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일단은 둘 다 분위기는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일단 A팀 훈련이 뭐 아침에 하다 보니 역시 좀 힘든 점이 없잖아 있긴 한데, 일단은 훈련의 질이나 이런 게 좀 더 A팀이 확실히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A팀에서 훈련하면서 앞으로 본인이 이루고자 하는 뭐 목표라든가 꿈이 있다면.
어렸을 때부터 축구 선수를 하는 건 꿈이었지만 이제 아마추어로서도 한번 축구 선수를 이뤄보고 싶은 목표가 있어서 그걸 한번 열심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은 거의 대부분 비주전 팀에서 운동을 하고 있는데 올해 끝나기 전에 이제 5번 이상 이제 주전팀에서 같이 운동을 하는 게 1차적인 목표입니다.
네.
저는 일단은 그냥 소소하게 그냥 20분이라도 경기를 좀 잘 뛰자. 이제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디 뭐 경기를 하면 20분이라도 좀 제 역할을 다 할 수 있게 좀 체력을 끌어올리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